엑셀 실무, 엑셀에서 선택한 영역을 이름으로 정의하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에서 계산을 할 경우 범위를 잡아서 계산을 해줘도 되지만 범위에 해당하는 이름을 지정하게 되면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 데이터의 위쪽 제목 이름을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포함하고 데이터 전체 범위 잡아주고 상단 메뉴의 수식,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아래쪽 데이터의 위쪽 제목을 이름으로 정의할 것이기 때문에 왼쪽 열은 체크 없애주고 첫 행만 체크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래쪽 데이터의 위쪽 제목의 이름이 정의됩니다. 이렇게 이름을 정의하면 계산을 할 경우 범위를 잡지 않고 이름만 입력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높은 단가를 구할 경우 등호 넣어주고 max 함수 사용해주고 범위를 잡지 않고 단가라는 이름을 입력해주면 됩니다.